이 신호는 절대 놓치지 마세요. 당뇨 위험신호 다섯 가지. 물을 계속 마시는데도 입이 마른다. 밤마다 소변 때문에 자꾸 깬다. 이런 변화 그냥 넘기지 마세요. 당뇨가 시작될 때 가장 먼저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칠십칠 세 이정자 할머니는 단지 입이 마르고 눈이 침침해서 안과만 다니셨대요. 그런데 나중에 안과에서 이상하다고 해서 내과 검사를 했더니 혈당이 이백칠십, 이미 당뇨였답니다. 몸은 항상 신호를 줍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걸 못 알아차릴 뿐이죠. 첫째, 물을 많이 마시는데도 갈증이 계속됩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소변으로 수분이 빠르게 빠져나가 몸이 탈수되기 때문입니다. 둘째, 밤에 자주 소변을 봅니다. 혈당이 높아지면 콩팥이 혈당을 배출하기 위해 소변을 자주 만듭니다. 한밤중 이 번 이상 화장실에 간다면 의심해보세요. 셋째, 아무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듭니다. 혈당이 높아 에너지원으로 제대로 쓰이지 못하면 몸이 근육이나 지방을 분해해서 써버립니다. 넷째, 시야가 흐릿해집니다. 당뇨는 눈의 혈관까지 영향을 줍니다. 특히 가까운 글씨가 갑자기 잘 안 보인다면 바로 체크해야 합니다. 다섯째, 잇몸이 자주 붓거나 상처가 잘 낫지 않습니다. 당뇨는 혈액순환을 느리게 만들어 몸 전체의 회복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이 다섯 가지 신호는 평소엔 그냥 피곤해서 그럴 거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반복된다면 꼭 병원에 가셔서 혈당 검사를 받아보세요. 미리 알면 막을 수 있습니다. 가족 중 당뇨가 있거나 오십 대 이후라면 더더욱 중요합니다. 매일 건강정보를 받고 싶다면 팔로우를 놓치지 마세요.